시낭송가를 모셔서 시낭송을 청해 듣겠습니다. 맹기호 시낭송가께서는 시인으로, 성우로, 수필가로, 자연주의 시낭송가로 활동 중이시며 수원 수필가협회 회장과 문학과 비평, 작가회 상임 고문으로 활동 중이십니다. 낭송할 시는 정호승 시인의 이별 노래.
그 영국의 그 유명한 수필가이며 평론가인 월터 페이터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월터 페이터. 과거 고등학교 교과서에 페이터의 산문이라고 하는 그거를 이양하 씨가 번역을 해서 교과서에 또 실렸던 그 글입니다. 1894년 동학혁명이 일어나던 해에 죽었으니까 옛날 사람입니다. 죽은 지 130년이 되었습니다. 월터 페이터, 월터 페이터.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했냐면요. 그 모든 예술은 음악적 상태를 동경한다. 이런 말을 했어요. 저는 그 말을 듣고 그 책을 읽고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그걸 벽에 써놓고 절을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. 모든 예술은 음악적 상태를 동경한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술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? 뭐 조각도 있고 무슨 뭐 무용도 있고 시도 있고 그림도 있고 뭐 이렇게 예술이 좀 건축도 있고 예술이 많지 않습니까? 그런 모든 예술은 그 자기 자신의 장르를 수행하면서 그거의 품격을 높이려면 그 음악적으로 그 음악적인 요소를 결합해야만 그 예술의 품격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. 시드니에 있는 그 오페라 하우스 건물이 생각나십니까? 조개 껍데기처럼 이렇게 이렇게 건축인데 음악적인 요소가 있는 겁니다. 월터 페이터, 모든 예술은 음악적 상태를 동경한다. 예술에 음악이 없으면 안 돼요. 김연아의 아이스댄싱을 음악을 빼고 할 수 있겠습니까? 안 됩니다. 공자님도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. 흥어시, 논어가 그게 20편인데 제8편이 제8편이 그게 태백편입니다. 거기에 흥어시 이보의 성어악이라, 성어악이라, 모든 예술은 성어악이라, 음악으로 이룬다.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춘추전국시대 사람이면 2500년 전 그분인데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.
물 마시다 사레 들렸어요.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, 저한테 사람들이 제가 시낭송을 하니까 정지용의 향수를 낭송으로 해달랍니다. 절대 안 합니다. 시낭송으로 음악을 이길 수 없습니다. 백전백패입니다. 계란으로 바위를 때리는 것과 같습니다. 정지용의 향수를 하면 넓은 벌, 넓은 벌 동쪽 끝으로, 이걸 하면 관객은 마음속으로 넓은 벌 동쪽 끝으로 노래를 생각합니다. 낭송은 절대로 음악을 이길 수 없습니다. 월터 페이터의 모든 예술은 음악적 상태를 동경한다. 공자님이 흥어시 이보의 성화학이다. 모든 예술은 음악이 종착역이다. 낭송으로 음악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어디 가서 그 좋은 노래를 낭송해 달라고 그러면 거절해야 합니다. 그게 살 길입니다.
네.
이런 악조건과 핸디캡에도 불구하고 재작년에 세상을 뜬 이동원 가수가 부른 이별 노래, 그걸 시낭송으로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별 노래, 정호승. 떠나는 그대, 조금만 더 늦게 떠나준다면 그대 떠난 뒤에도 내 그대를 사랑하기에 아직 늦지 않으리. 그대 떠나는 곳 내 먼저 떠나가서 그대의 뒷모습에 깔리는 노을이 되리니 옷깃을 여미고 어둠 속에서 사람의 집들이 어두워지면 나 그댈 위해 노래하는 별이 되리니 떠나는 그대 조금만 더 늦게 떠나준다면 그대 떠난 뒤에도 내 그대를 사랑하기에 아직 늦지 않으리. 그대 떠나는 곳 내 먼저 떠나가서 그대의 뒷모습에 깔리는 노을이 되리니 옷깃을 여미고 어둠 속에서 사람의 집들이 어두워지면 나 그댈 위해 노래하는 별이 되리니 떠나는 그대, 조금만 더 늦게 떠나준다면 그대 떠난 뒤에도 내 그대를 사랑하기에 아직 늦지 않으리. 아직 늦지 않으리.
네. 아름다운 특강과 함께 이별 노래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